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이야기 주제입니다. 행복. 여러분들 인생 행복하신가요? 자, 오늘 제가 행복에 관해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소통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 행복에 관한 영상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자, 내 삶이 행복하고 내 삶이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제가 이 영상을 갑자기 왜 이렇게 행복에 관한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 이 계기가 있죠. 어제 제가 이제 그 가게 정리하고 이제 집에 가서 식사를, 저녁을 먹고 있는데 어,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예. 이분이 그 영상을 아마 보시진 않을 거예요. 아마, 아마 유튜브를, 제 영상을 뭐, 제가 유튜브 한다는 것도 모르실 거고 아마 보시진 못할 건데요. 제가 예전에 다니던, 어, 회사, 어, 팀장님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이제 차장이었고, 그 제 바로 위에, 어, 상사분이죠. 해당 팀의, 제 팀의 팀장님이 정말 오랜만에, 제가 그때 작년 말에 퇴직하고 나서는 뭐 거의 처음으로 전화 통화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저 나름대로 창업 준비를 계속 했었어야 되기 때문에 연락드릴 사실 시간이 없었고, 어, 팀장님도 너무 회사에 항상 바쁜 거 제가 알기 때문에. 근데 어제 저녁에 전화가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통화를 하는데 뭐 이런저런 창업 준비 잘 돼가냐, 지금 그날 회식을 하시는 날이고 또 회식하는 자리에서 제 생각이 나서 연락을 감사하게도 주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저런 통화를 하면서 이제 그분이 저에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 최근에 아, 참 안 좋은 일이 많았다 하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냐 들어보니까 건강이 너무나 안 좋아지셨다 하더라고요. 작년, 그러니까 올 초부죠. 일월 달부터 해서 최근에 이제 삼월 달까지 너무 회사에서 너무 많은 무리를 했다 하시더라고요. 일도 많았고 최근에 발전소 내부에 일도 많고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일도 너무 많아서 밤에 잠을 못 이루셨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하신 부분이, 아, 정말 이 회사를 내가 끝까지 정년퇴직까지 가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내 건강을 생각해서 지금 회사 그만둬야 할 것인가, 이 정도까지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하셨다고 그 통화로 제가 잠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아, 팀장님 정말 건강이 정말 중요하고 그 정도까지 고민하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여쭤봤거든요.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다는 거죠. 제가 같이 계속 오 년 이상, 육 년 이상 근무를 같이 계속 해왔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성향인지, 어떤 성격과 어떤 마인드를 가지신 분인지 제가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데 깜짝 놀란 거죠, 저는. 아, 회사 정말 힘들구나. 지금 어떤 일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한두 달, 세 달 정도 사이에 정말 힘든 일이 많으셨구나.
밤에 잠도 못 이루시고 스트레스도 엄청 많이 받으시고 정말 쉽지 않은 직장생활 쉽지 않으시구나. 그렇게 베테랑이신데 삼십 년 이상 근무하셨거든요, 회사에. 자, 그런데 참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저에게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창업 준비한다고 고생하지만 몸부터 챙겨라. 건강하지 않으면 창업이고 재테크고 투자고 뭐 회사 생활이고 다 무용지물이라는 거죠. 돈도 뭐 내가 돈을 아무리 많이 벌면 뭐합니까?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다 말짱 꽝인데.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전화를 끄-, 끊기 전에 아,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팀장님 몸 조심, 몸 항상 건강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말씀드리고 이제 전화 끊었는데, 그냥 전화를 좀 끊고 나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저도 아, 참 행복한 게 과연 무엇인가, 이 우리 삶에서 정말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 항상 우리가 이 공기와도 같잖아요. 이 공기, 공기는 무한하지 않습니까? 무한한데 우리의 고마움을 모르는 거죠. 이, 이 공기가 없으면, 산소가 없으면 우리는 인간은 일 분? 일 분이 뭡니까? 한 사십 초, 오십 초만 돼도 아마 숨을 못 쉬어서 죽을 건데요. 이게 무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고마움이라든지 가, 이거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가족들 마찬가지죠. 항상 옆에 붙어있는 가족들, 또 친구들 항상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항상, 아니면 이 가족들이 항상 내 옆에 있을 것 같고 항상 건강할 것 같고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에 대한 소중함이라든지 가치를 다 잊어버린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 중요한 것들은 내 주변에 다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 다 있는데 건강도 마찬가지죠. 저도 지금 사실은 말씀드리지만, 아, 이게 작년부터 제가 이쪽에 어금니에 항상 이렇게 밥을 먹고 하면 지금 조금 불편한데 가야 되거든요, 병원에. 제가 지금 오늘 안 그래도 이 영상 찍으면서 이제 치과에 전화를 해보려는데 빨리 저같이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은 빨리 치료를 하러 빨리 가야 되잖아요. 계속 지금 차일피일 저도 미루는 거죠. 지금은 괜찮다가 뭐를 잠시 먹을 때만 약간 불편하기 때문에 아, 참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몇 달이 흘렀죠, 저 지금. 근데 빨리 치과는 빨리 가야 됩니다. 치과는 오래 놔두면 돈이 더 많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제가 이를 예로 들었지만 이런 건강, 저도 지금 삼십 대 그 후반이고 곧 이제 뭐 앞에 나이가 사로 되겠지만, 와, 이게 시간이 점점점 지나감에 따라 체력이라든지 이런 게 예전 맞지 않다. 아까 그 팀장님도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지금 젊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저도 마찬가지죠. 시간이 지금 이렇게 창업 준비를 하고 있지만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 때도 많은 거죠. 하지만 이, 나는 항상 건강할 것이라고 그냥 단정 짓는 거죠. 지금 나는 아무 문제가 없고 잠시 허리 아픈 거라든지 뭐 팔 아프고 이 아프고 이런 것은 잠시뿐일 것이다. 나는 원래 건강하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물론 긍정적인 마인드도 좋지만 이 내가 건강할 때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같이 잠시 불편하거나 아프신 분들은 빨리 병원에 가셔가지고 빨리 치료를 하시고 이렇게 해야지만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않고 더 치료 기간이 더 길어지고 더 돈이 더 많이 들고 비용과 시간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그렇게 건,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 그게 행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전화통화 한, 한 통에 수많은 제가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지금 내가 제대로 살고 있는 건가? 제대로 지금 뭔가 큰 걸 놓치고 있는 거야, 아닌가? 물론 창업을 제가 준비하면서 또는 재테크 투자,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또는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물론 거기에만 몰두하는 건 맞습니다. 이거 할 때는. 이 영상을 찍을 때는 이 오로지 이 주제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그 얘기 주제에 대해만, 대해서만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게 맞고요. 창업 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제가 작년 뭐 이천십, 사실 이천십칠 년 말부터 준비해서 이천십팔 년도 작년 계속 준비했었고 이제 실제로 창업을 했는데 정말 창업 준비는 거기에만 정말 올인하는 게 맞거든요. 사실은. 이 해야, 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창업 관련된 영상을 찍고 있지만 정말 무수한 일들이 많이 있어야 되고 준비가 많아야 되는데 뭐 이 재테크나 투자도 마찬가지죠. 부동산 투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뭐 처음에 내가 매물 검색하는 것부터 처, 나중에 쭉 가서 등기를 하고 세입자를 맡고 계약하는 것까지 끝까지 이 한 사이클에 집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근데 여기 여기 각각의 그 해당되는 일에 집중하다 보면 정말 놓치는 거죠. 저 스스로도 건강, 가족, 친구들, 또 아까 말씀드린 이 무한한 공기 같은 이 소중한 이런 거의 존재라든지 가치를 점점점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그 혹시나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이런 생각하는 거죠. 어, 내가 혹시나 이렇게 너무 오만해지는 거 아닌가. 내가 너무 겸손해지지 않고 항상, 항상 사람 겸손하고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 부동산 투자 좀 이렇게 뭐 해서 이익이 냈다 해서 좀 어느 정도 어깨가 으쓱해진다거나 겸손해지지 않, 뭐 이렇게 좀 된다거나 또는 이게 창업해서 나중에 지금은 아니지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초심을 잃는다거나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제가 초심을 잃지 말고 재테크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도 내 스스로가 혹시나 뭔가 변하는 거 아닌가, 내 스스로 마음가짐 자체가 흐트러지는 거 아닌가, 항상 거기에 저는 항상 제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도 정말 중요한 이 행복에 대한 항상 나는 잘할 것이다. 항상 뭐 투자하면 돈을 벌 것이다. 창업하면 성공할 것이다. 유튜브 하면 많은 분들이 봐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저는 안 된다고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스스로 한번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한번 좀 다잡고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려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행복이란 거 제가 팀장님하고 전화통화하면서도 느꼈지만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소중한 것, 것들이 많지만 잊어버리고 사는 게 참 당연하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내 목표와 꿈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건강, 내 가족, 내 친구들 이거 이외에도 저 같은 경우는 뭐 제 와이프라 가족에 포함되지만 와이프, 자녀들, 애들이 어떻게 커가는지 지금 저는 첫째는 초등학교 들어가가지고 지금 일 학년인데 제가 항상 이제 자기 전에 물어보고 이렇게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 막 물어보지만 그래도 아이에게 신경을 이 창업 준비한다고 계속 여기 붙어 있는다고 신경을 많이 못 쓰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안하고 둘째도 이제 어린이집 새로 이제 대구 이사해서 새로 들어갔지만 제대로 적응하고 있는지 항상 제가 새벽에 나와서 또 저녁에 늦게 들어가기 때문에 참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못 보내는 것에 항상 미안하고 항상 그 애들하고 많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이런 소중한 것들, 이 시간이 지나면 뒤에 가서는 못 하잖아요. 어차피 이 소중한 애들하고 시간, 유년 시절에 같이 애, 아빠랑 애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자주 못한다면 나중에 후회할 건 확실하는 거죠. 확실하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참 쉽지 않다. 먹고 사는 게 정말 쉽지 않다. 자, 이게 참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는 여러분들, 제 영상 오늘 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행복에 대한 의미, 내 주변에 있는 이 소중한 것들에 대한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이런 시간이 되셨으면 어떨까. 내 건강이 일 번이고 나머지 돈이라든지 이런 건 다 뒤에 후자의 얘기다. 그래서 항상 건강 챙기시고 가족분들, 친척, 친척, 친구분들 항상 내 주변에 있는 공기와 같은 소중한 존재들, 이 가치를 생각을 한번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어떨까요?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볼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정말 행복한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뭐 재테크 해야 된다, 투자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현재 행복하고 또 미래의 내 가족과 내 자녀들과 같이 살아감에 있어서 행복한 시간과 이런 행복한 공간에서 아주 의미 있게 가치 있게 함께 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마음가짐도 중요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지만 또 제가 말씀드리지만 계획을 항상 잡고 인생에 대한 계획을 잡고 살아가야 되고 단기, 중기, 장기간의 목표를 항상 설정하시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는 내가 지금 어떻게 선택하고 내가 어떻게 지금 결정하는 에 따라서 내 인생과 내 자녀와 내 가족의 미래가 결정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책에서 읽은 얘기고요. 다들 많이 아시는 얘기일 겁니다. 우리 그 네잎클로버 아시죠? 어릴 때 많이 찾았잖아요. 네잎클로버를 항상 이제 클로바 쪽에서 네 개가 있는 것들 찾으려고 막 노력하는데 이 네잎클로버의 꽃말이 여러분 아시죠? 자, 행운입니다. 우리 네잎클로버 찾으면 아, 우리 오늘, 오늘 뭔가 큰일이 있을 거야. 행운을 얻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수많은 세잎클로버, 원래 이제 세잎클로버가 이제 클로버인데 하나 있으면 한 뭐 수십 개, 수백 개 있잖아요, 옆에. 근데 이 여러분들 세잎클로버의 꽃말이 여러분 아시나요? 세잎클로버는 바로 행복입니다. 자, 이래서 우리는 그런 말들이 있죠. 우리는 수많은 주변에 행복한 건들이, 행복한 것들이 주변에 엄청 많죠. 그것도 행복하고 저도 감사할 일이고 주변에 내 주변에는 내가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주변에는 내 행복이 가득 찬데 그 속에서 행운만 찾으려 한다. 수많은 세잎 클로바를 놔두고 그 중에 네잎 클로바, 그 행운만 찾으려고 한다는 인간의 삶이 아마 여기서 나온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너무 행운, 행운만 찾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행복도 찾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어떨까 하고 영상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들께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주변에 행운보다는 행복을 찾으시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다크호스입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